저희 파티 오늘 심장 3번 깨야 되니까 긴장 바짝 하시고요.
또 화사 났어. 아. 존나 오래.
Mother, father, mother, father, gentleman.
뭐.
엄마, 아빠, give me $1. Motherfucker. 어, 탈퇴했다. 하... 제가 지금 끼고 있는 무기랑 마법속도 항아리 까서 나온 건데요. 두 개 까서 이거 나왔는데.
오.
그리고 제 부캐 버서커가요, 플로레 핵이랑 무연검 둘 다 거기서 떴는데, 항아리에서. 두 개 까서. 부러울 거 없어요. 본캐는 안 떠. 본캐 20개 깠는데 미스틸 하나 안 주더라고. 정상군은 뭐 먹어본 적 없어서 모르겠고. 느낌이 쎄한 거 있잖아요. 아, 융상정 뜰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융상정 진짜 주더라고요.
송고쿠! 스겜! 알라, 지금.
아바바바. 아, 나루토나 볼까?
나루토 존나 낙하산 새끼잖아. 나루토 시베리아 개 세 마리. 개 낙하산 새끼. 존나 노력하면 다 될 줄 알았는데, 알고 보니까, 어? 진짜 핏줄 타고났지, 백 작살나지. 아니, 개쩌는 새끼. 나루토는 씨발, 그 쓰레기 마을을 왜 구해? 쓰레기 마을.
비몽이 우왕,
국가유공자들한테 돈도 없고. 나루토는 진짜 쓰레기야.
아파양.
어, 웬 검병신이 들어왔죠? 뭐죠, 저 검병신은?
네, 지겨.